한국인 만성질환 1위 관절염. 성인 활동 제한 원인 1위 관절염. 45세 이상 성인의 만성질환 유병률 1위 관절염. 할바, 할마들의 황혼 육아, 관절 건강 위험. 관절 건강에 취약한 40, 50대 갱년기 여성들을 위한 건강관리 노하우.
뿐만 아니라 관절과 뼈는 어떤 문제가 발생해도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아서 미리미리 챙겨주지 않으면 어떤 통증이 발생하기 전 예방하기가 어렵습니다.
히딩크가 감동한 메디포스트의 기술력. 관절 전문 기업 메디포스트가 개발한 히딩크의 관절 생생. 고민되는 관절 건강을 위해 개발. 동의보감과 본초 강목에 소개될 만큼 오랜 시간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 과학적으로 관심과 집중 조명을 받는 원료 MSM. MSM 인체 적용 시험까지 완료한 결과 관절 통증 감소 및 관절 기능 개선 확인. 뼈를 생각하면 빠질 수 없는 뼈 구성 필수 성분들의 집약과 항산화까지 사중 기능성 토탈 프로그램으로 관절, 연골, 뼈 건강에 항산화까지 복합 관리. 히딩크가 감동한 기술력. 관절 전문기업 메디포스트의 집약된 기술력으로 걸음걸음을 탄탄하게. 하루 한 번, 두 알. 메디포스트의 과학으로 탄생한 히딩크의 관절 생생. 관절과 연골의 주요 구성 성분인 황의 공급원 MSM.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고 식품 등 외부 섭취로만 가능. 동의보감, 본초 강목에도 서술된 유서 깊은 성분. 인체시험 결과 관절 기능 개선. 관절 건강 소재 중 각광받고 있는 소재 중 하나 MSM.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MSM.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D, 뼈 구성에 필요한 비타민 K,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망간, 4종 기능성 토탈 프로그램으로 건강관리. 칼슘, 보스웰리아, 강황 추출물까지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히딩크의 관절 생생. 힘차게 날아오르다, 힘차게 뛰어오르다. 세상의 모든 즐거움이 시작되는 건강. 그곳에서 메디포스트의 기술력이 있습니다. 압도하는 기술력으로 언론 소개. 최고의 연구와 기술을 위한 노력. 히딩크가 감동한 기술력, 관절 전문 기업.
대한민국 관절 건강 메디포스트. 격렬한 운동을 하는 현장에 늘 있다 보니 관절의 중요성을 매번 느꼈습니다. 저는 가벼운 운동과 함께 메디포스트의 우수한 기술력의 도움으로 열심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관절, 연골, 뼈 건강 복합 솔루션 히딩크의 관절 생생 3개월분 모두를 드리는 가격 한 달 23,000원, 23,000원 무이자 혜택으로 관절 및 연골 건강 오케이, 뼈 건강 오케이. 히딩크가 함께하는 관절 생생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